안녕하세요. 돌봄 훈련사입니다. 지금 이 강아지들은 왜 두 발로 서서 뛰고 있을까요? 이족 보행을 배운 걸까요? 아니면 요즘 유행한다는 점핑 다이어트일까요? 아니겠죠. 이건 우리가 강아지를 키우면서 흔히 하는 실수 때문에 강아지에게 안 좋은 버릇이 생긴 거예요. 먼저 강아지를 안아주실 땐 어떻게 안아주시나요? 지금 영상 속 강아지처럼 이렇게 매달릴 때 안아주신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안아주는 행동을 조금 나눠서 분석해 볼게요. 먼저 강아지가 서서 매달리는 선행 행동이 있고요. 그 다음은 보호자님이 강아지를 안아주는 보상이 되겠네요. 아시겠지만 선행 행동 뒤에 보상이 따라오게 되면 그 선행 행동은 강화가 되기 마련이죠. 이게 점점 강화가 되면은 나중에는 점프도 하겠죠. 자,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강아지를 안아주면서 두 발로 서게 하는 걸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강아지가 두 발로 서게 하는 건 정말 안 좋아요. 당연히 관절에도 안 좋고요. 더 쉽게 흥분하는 성격을 가지게 만들거든요. 그럼 강아지를 안아줄 때만 이런 실수가 있을까요? 그 외 많은 상황에서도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강아지에게 두 발로 서는 걸 가르치고 있는지도 몰라요. 음, 강아지를 키우면서 앉아 훈련 정도는 다 시켜보셨죠? 자, 어찌어찌 앉게는 했어요. 그 다음은 보상을 해야죠. 지금 영상에서는 칭찬으로 보상을 하고 있지만 보통은 간식이나 사료를 줄 거예요. 이때 얌전하게 앉아서 받아먹는 강아지들은 괜찮은데 식탐이 강해서 간식을 마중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다음 영상에 나오는 강아지를 한번 볼게요. 앉아있는 아이에게 간식을 주려고 할 때 아이가 두 발로 서는 게 보이죠? 다시 한번 볼게요. 앉아를 시키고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간식을 줄 때 아이가 또 두 발로 섰죠. 저는 이 아이에게 안 좋은 버릇을 들이지 않기 위해서 두 발로 섰을 때는 간식을 안 줬어요. 그런데 일반 견주님들은 방금처럼 두 발로 섰을 때 간식을 주는 분이 꽤 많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앉아 훈련도 반쪽짜리가 되고 두 발로 서는 것도 학습을 시킨 게 되는 거예요. 이건 앉아 훈련뿐만 아니라 우리가 강아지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그 보상으로 간식을 줄 때는 모두 해당되는 거예요. 간식 보상을 줄 때는 강아지가 간식 쪽으로 마중 나오지 않고 제자리에서 받아먹게 해주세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강아지는 어린 강아지라서 그런지 규칙을 금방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우리가 강아지를 키우면서 흔히 하는 실수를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그걸 바로잡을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아까 제가 두 발로 서거나 점프를 하면 강아지가 흥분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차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흥분하는 행동에 반대되는 행동을 하면 됩니다. 서거나 점프하는 행동의 반대 행동이라고 하면 앉거나 엎드리는 행동이 되겠죠? 앉거나 엎드리는 동작은 강아지가 흥분했을 때 빠르게 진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작입니다. 또한 습관적으로 앉거나 엎드리게 한다면 강아지의 성격이 조금씩 차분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습관적으로 앉거나 엎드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강아지가 나에게 무언가 원하는 게 있을 때, 어떤 요구가 있을 때 다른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앉거나 엎드려서 의사표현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주세요 교육 혹은 해주세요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강아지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고 있다가 앉거나 엎드렸을 때 칭찬을 해주고 그 요구사항을 들어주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보상이 먹이는 경우가 많지만 강아지가 무언가를 원하고 있을 때 그 원하는 행동을 들어주는 것 자체가 보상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초코는 안전문 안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안전문이 열리는지 배우는 중이고요. 답답한 마음에 문을 긁어보기도 하지만 안전문은 열릴 생각을 하지 않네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앉았네요. 앉으니까 안전문이 열렸어요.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예절 교육을 배울 수가 있어요. 해주세요 교육을 한다고 강아지 성격이 바로 바뀌진 않아요. 꾸준한 교육을 통해서 완벽한 습관으로 자리를 잡았을 때 강아지의 성격이 조금씩 바뀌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꾸준한 교육으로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